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오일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어, 한 구절 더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이번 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기도응답의 전제 조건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우리가 꼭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권면하고 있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어, 꼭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죠. 예. 기도는 어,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네, 기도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떻게 어, 기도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그 부분을 살펴보기 전에 어, 진짜 기도는 그럼 응답이 되는 것인가? 성경은 어, 우리에게 기도에 대해서 반드시 응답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뭐 한다고요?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네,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결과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기도한 그대로 응답되어져서 어, 기도 응답이 yes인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니야 라고 no라고 대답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기도에 대해서 지금은 때가 아니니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하는 그 모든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다 듣고 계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모습으로 아름답게 응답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리스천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반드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혹시라도 내가 기도에 대해서 지금 지쳐있다, 어, 기도에 대해서 어, 포기하고 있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듣고 새 힘 얻으시고 기도를 새롭게 시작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기도가 응답이 되긴 되는데 우리가 과연 어떻게 기도할 때 응답이 되느냐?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기도 응답의 전제 조건 다섯 가지입니다. 예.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섯 가지를 우리가 먼저 마음에 새기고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 예수 안에 있어야 응답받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늘 읽었던 요한복음 본문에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십오 장 오 절에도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 뭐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야만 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응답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까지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부분을 십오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버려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말라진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대요. 즉 태워져 버린다라고 말합니다. 버려지고 말라지고 태워져 버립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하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 기도 이전에 우리가 붙들어야 되고 확인하고 점검해야 될 사실은 뭐냐면 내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라는 사실입니다. 아니면 이렇게도 이 부분을 설명할 수 있겠지요. 내가 기도하는 이유, 내가 말씀을 읽는 이유, 내가 말씀을 붙드는 이유, 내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 내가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몸부림치는 이유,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나 자신을 보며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나를 용서해달라고 회개하는 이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 예수님 안에 있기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자 하는 몸부림과 발버둥이신, 발버둥인 거죠. 그래서 이번 한 주도 그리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들이 늘 점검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과연 지금 이 순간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실존 자체가 그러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진심으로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기도응답의 전제 조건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 응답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응답받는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어야 응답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오늘 읽었던 본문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우선순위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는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고 하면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여야만 응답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육신의 소욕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반드시 응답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 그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 응답된다, 예수님 안에 있어야 응답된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되지 않는 것이죠. 기도를 실제로 해야만 응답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구해야 됩니다. 기도를 실제로 해야만 응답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에도 뭐라고 말해요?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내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 반드시 응답하신다고, 그러므로 부르짖으라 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로, 기도응답의 전제조건 네 번째로 끝까지 기도해야 응답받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무엇을 비유로 말씀했다고요?
항상 기도할 것, 그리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다고요? 항상 기도해야, 즉 끝까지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건 응답이 당장 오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응답이 조금 늦어지는 것, 더뎌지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끝까지 기도하라는 겁니다. 낙심하지 말고요. 왜냐? 반드시 응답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비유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는데 이 재판장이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제 요청하는 한 과부 앞에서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까 내가 이 원한을 풀어주어야 되겠다. 안 그러면 내 이 과부가 늘 나한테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거니까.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재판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가 나를 귀찮게 할 것이 싫어서 이 사람의 원한을 풀어주어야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즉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요지는 뭐냐? 이러한 불의한 재판장도 심지어 응답을 해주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기도하면은 응답 될 테니까 끝까지 낙망하지 말고 계속해서 항상 기도해라 라고 말해놓고는 마지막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말세가 되면은 분명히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실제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이 반드시 응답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기도, 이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말씀과 부합하는 기도 제목이 맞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 제목이 맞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기도를 하는 것이 맞다면, 어, 그렇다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 기도가 응답된 것, 될 것을 믿고 기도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결론으로 그럼 우리가 진짜로 어, 이제 이번 한 주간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꾸준히 지속해서 기도해야 될 모든 성도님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조금 살펴보고 이 내용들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예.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라고요? 예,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예배 드리는 이 공동체 안에 속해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기도 제목을 서로 공유하시고 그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의 개인 기도 시간에 또는 이 공동체의 기도 시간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 정도가 아니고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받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는 뭐라고 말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분명히 가족 복음화, 가문 복음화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족 구성원 가운데, 가문 구성원 가운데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지 아니한 불신자가 이웃 주, 주변 가운데 있다면 반드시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를 놓치지 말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의 말씀, 구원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 번째로 우리가 국가와 정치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기도하라는 거죠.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예, 하나님은 우리가 임금들을 위해서 그리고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어, 바라시고 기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가 이 국가를 위해서 그리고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이유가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죠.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맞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전혀 지장을 받지 아니하려면 우리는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기도응답의 전제 조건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안에서 말씀 붙들고 실제 기도하면서 끝까지 기도하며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꼭 기도응답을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응답의 전제 조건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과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꼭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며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맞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꼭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서로를 위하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주변에 아직까지 예수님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특별히 가족 구성원 가운데 믿지 아니하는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며, 더 나아가 우리가 정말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우리의 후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하기 위하여 정치 지도자들을 위하여, 국가를 위하여, 국가의 제도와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로 이 미, 미국 땅과 대한민국 땅과 전 세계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문화를 이끌고 가는 모든 엘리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치제도, 사회제도, 문화제도, 경제제도를 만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